자, 대취타 이십일 강 no 비교급 than부터 어, 해보겠습니다. No 비교급 than은요, 결론부터 얘기할게. 결론을 받아들이고 나면 나머지 과정이 좀 쉽게 가슴으로 이해가 될 수가 있거든. 그래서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앞에 거나 뒤에 거나 똑같다 이거야. No 비교급 than, no 비교급 than이 나온 보다 앞, 앞에 놈이나 뒤에 놈이나 똑같다 이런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얘를 해석해 볼게. 오십일 점은 is no better than 오십. 그럼 뭐야? 오십일 점이나 오십 점이나 그놈이 그놈이다 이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런데 뭐 여러분이 문법책을 보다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 No 비교급 than이 나오면 as 반대 의미의 원급 as로 바꿔서 읽으래. 같은 뜻이래. 그도 그럴 것이, 자, 요 비교급 앞에 no가 붙었잖아요. 그럼 no가 붙었으니까 의미가 반대가 되겠죠. 그죠? 반대 의미요. 그래서 반대가 된 거야. no가 붙었으니까 아니다 하잖아. 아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 시간에서 했죠? as는 무슨 뜻이라 그래서 똑같이. 그래, 이걸 간파해야 된다고. 얘만큼. 그러면 A와 B가 있을 때 A와 B는 어떻다? 둘이 똑같대. 맞아요? 근데 이 비교급 한대 안 한대? 안 한대. 자, 그럼 여기서 두 가지가 도출되는 거야. 뭐야? 일. A와 B는 서로 뭐하다? 음, 같다. 맞아요? 어. 뭐 점 하나 찍어줄게요. 뭐 비슷하다 의미로 받아들이면 돼. 자, 두 번째. A와 B는 같은데, 어, 똑같다 그랬어? 똑같은데, 앞에 비교급이 쓰이고 no가 쓰였기 때문에 의미는 뭐가 된다? 반대가 된다. 그러니까 A는 뭐뭐 하지 않다는 뜻이고, B도 뭐뭐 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이게 no 비교급 than입니다. 왜 그러냐? 이건 no가 전체 부정에 사용되기 때문에 그래. 이건 뒤에 가서 부정 구문에서 사용할 거예요. not은 부분을 부정하는데 no는 전체를 다 부정한다고. 그러니까 앞에 있는 놈도 A도 아닌 거고 B도 아닌 거야. A가 아닌 게 B가 아닌 거랑 둘이 마찬가지인 거야. 이해됐어요? 자, 오십 점이나 오십일 점이나 똑같은 놈들이라 그랬지. 그지? 그러면 얘를 원래 문장으로 바꿔보자 이거야. 원래 문장 바꿔볼까? 그럼 어떻게 되지? 얘는 지금 비교급이니까. 비교급. 그지? no가 없다고 쳐 일단. 일단 no가 없다고 치고 비교급이야. 그럼 원래 문장 만들어. 어떻게 만들기로 했어? better. 비교급이잖아. 얘 원급은 누구야? good이잖아요. is good. 오십일 점은 is good이다. 그죠? 또 뭐야? 오십 점도 is good이다.
근데 오십일 점 맞은 놈이 그러는 거지. 아, 내가 더 낫잖아요, 선생님. 어? 오십 점보단 제가 맞, 그래도 낫죠? 이지랄 하는 거죠. 그래서 A is, 아, 오십일 점은 is better. 그 다음에 접속사 than을 써준 거죠. 그리고 나머지 반복되는 건 이렇게 지운 거고. 맞아? 그래서 오십일 점은 오십 점보다 더 낫다 했는데 선생님이 여기다 뭐라고 해? 야, 네가 나을 게 뭐가 있어 임마. 너도 good 아니고 너도 good 아니야. 그럼 여기다 뭘 붙여준다? 어, no를 붙여준다 이거지. 아, 그러면 앞에 것도 부정하고 뒤에 것도 부정하더라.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 than 뒤에는 부정어가 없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여기는 부정어가 없어요. 왜? no가 다 부정해주니까. 그러니까 오십일 점도 개판이고 오십 점도 개판이다 이거예요. 어, 너네 둘 다 똑같은 놈들이야. 개판이야. 알겠죠? 요걸 이해해야 돼. 어? 요거. 두 번째 거 요거. A도 아니고 B도 아니다. 둘 다 똑같은 놈들이다. 알겠어? 자, 그럼 밑에 거 해봐. He is no better than an animal. 얘는 지금 교재에 없을 거예요. 이 예문은. 어, 그냥 써놓으세요. He's no better than an animal. 그 놈은 짐승보단 낫다. 잖아. 근데 여기 no가 붙었어. 그지? 그럼 짐승도 좋아, 안 좋아? 여기 good이었을 거 아니야. 짐승도 좋은 게 아닌데 그 자식도 좋은 게 아니야. 그럼 둘이 어때? 똑같아. 그러니까 짐승만 또 못한 놈이다. 어? 짐승만 또 못하진 않지. 짐승만 한 놈이다. 이런 얘기죠. 알겠습니까? 얘도 better, good 하지 않고 얘도 어, good 하지 않다. 이런 얘기지. 얘를 바꿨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He is no better than. 얘를 어떻게 바꿨을까? As, as bad as. 그죠? 뭐 이 정도로 바꿀 수 있겠죠. good의 반대는 bad니까. 밑, 위에 것도 마찬가지고. 이해됐니? 알겠지? 그러니까 no 비교급 than의 핵심 의미는 뭐다? 앞에 거가 아니다. 뒤에 것도 아니다. 이 새끼들 둘 다 똑같은 놈들이다. 이렇게 이해하라고. 됐죠? 넘어갑니다. 자, 우리 교재에 밑에쯤 보면 이런 설명이 돼 있을 거야. No 비교급 than. No 비교급 than은 as 반대원급 as로 바꿔 읽는데 이렇게 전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독해를 하다 보면 이걸 자꾸 바꿔서 읽으면 굉장히 걸리적거린다고. 헷갈리고 오히려. 어, 그래서 어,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앞에 거가 아니다, 뒤에 것도 아니다. 그 둘은 마찬가지다. 똑같은 놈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예문으로 우리 한번 파악해 봅시다. Raising a child as adoptive parents. 애들을 키우는 건데 뭐로서? 어, 양부모가 되겠죠. adopt가 아이를 입양한다는 뜻이니까 양부모로 아이를 키우는 것은 is less humble. humble은 뭐야? noble이구나. humble이 아니라 그래. humble이 약간 이상하됐어. noble 하면 숭고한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러면 숭고하지 덜 숭고하다 이건데 앞에 뭐야? no가 붙었네? 그러면 덜 숭고하지 않아. 그럼 뭐 하다는 얘기야? 그럼 덜은 부정의 의미니까 부정, 부정이네? 어, 그러면 긍정으로 바뀌어. 아, 숭고하구나. 알겠어? 근데 no니까 덜 숭고하지 않아? 뒤에 거 또 마찬가지야. 그렇지. 그러면 숭고하다는 거지? 애를 양부모로 키우는 건 뭐로 키우는 것만큼? 친부모로, birth parents, 낳아준 부모로 키우는 것만큼 숭고한 일이야. 이런 얘기죠. 어? 둘이 어떻다? 어, 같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failure is no more fatal than success is permanent. 자, 이런 게 바, 바로 이런 거죠. 야, 네가 어? 네가 대통령이면 난 오바마야. 어? 바로 이런 거지. No more than 나왔지. 그지? 그럼 원래 문장 만들어 했잖아. 원래 문장. Failure is fatal. 실패는 치명적이다. 뭐야? 성공은 영원하다. 근데 no more가 붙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앞에 것도 아니고 뒤에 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이 둘은 마찬가지다 이 말이지. 그치? 그럼 얘는 해석 어떻게 할 거야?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고, 즉 실패해도 다시 어, 일어날 수 있고 성공도 영원하지 않다. 성공해도 한 번 성공했다고 해서 그게 평생 가는 게 아니다. 겸손해라 이 얘기야. 그러니까 실패한 사람한테는 뭐가 되는 거고 응원이 되는 것이고 성공한 사람들한테는 겸손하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래서 이 no more than을 빼고 얘도 원래 문장을 만들어서 읽으라고. 원래 문장을. 그래서 failure도 fatal 하지 않고 success도 permanent 하지 않다. 단 뒤에는 부정어가 없다 그랬습니다. Helen Keller was no more than two years old. No more than이 붙었네? 그냥 거의 몇 살이었다? 어, 두 살 정도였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러면 이 두 살은 많은 나이인가요? 많은 나이 아니죠. 어린 나이죠. 이만큼 어렸단 얘기죠. 헬렌 켈러가. 두 살도 어린 나이인데 헬렌 켈러는 이만큼이나 어렸어. 이 말이야. More, 많지 않다는 얘기잖아. 알겠지? 그러니까 이 비교급의 반대 의미로 읽어주면서 앞에 아니고 아니다. 이렇게. 그죠? When she became blind and deaf. 눈이 멀고 귀가 멀었을 때 두 살밖에 안 됐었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이 no more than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선생님 수업을 들어도 어렵잖아요. 그럼 여러분 학교 선생님 수업 들었거나 다른 학교 선생님 수업 들으면 전혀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쉽다고 생각하면 돼. 자, no less than. less는 적단 뜻이잖아. 그러면 많아 적어? no가 붙었으니까 많은 거야. 얘도 많은 거야. 그치? 이만 명이나 되는 관중들이 were present, 참석했다는 얘기죠. 그죠? At the baseball stadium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less는 적단 뜻이야. 근데 no가 붙었으니까 많단 뜻이야. 그지? 그럼 얘를 바꿔봐. 어떻게 바꿔? as 반대 원급 바꿔봐. 어, 독해하면서는 하지 마세요. 근데 문법 시간이니까 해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as less의 반대말 뭐야? many as겠죠? 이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이. 알겠지? Compared with the whole universe. 전 우주와 비교해보면 지구는 is no more than. more 많아 적어? 커 작아? 크지 않아. no가 붙었잖아. 마, more는 많다는 뜻인데 no가 붙으니까 적다는 얘기지. 지구는 작은 거야. 그지? 뭐도 작은데. Little rock도 작은 건데 지구는 아주 작은, 어, 이 둘은 같다. 아주 작은 바위, 돌덩이만 하다. 전체 우주와 비교해 봤을 때. 이해돼요? 얘도 이제 우리 앞에서 배웠던 그 분사 구문이죠? 요 the earth가 이 compare의 주어기 때문에 어, 비교 당하는 거죠. 그죠? 비교, universe랑 지구가 서로 비교. 이제 사람이 비교하는 거잖아. 지구랑 universe를. 이 둘을 비교하는 거지, 사람이. 그럼 지구는 비교되는 거죠. Democratic values are no less important. 자, important는 중요한데 less가 들어가니까 안 중요한 거네? 그게 아니래. 아, 그럼 결국 뭐 하다는 얘기야? 중요하다는 얘기야. Democratic value는 중요한 거야. 맞아? 뒤에 것도 중요한 거야. 근데 이 둘은 똑같이 뭐 한 거야? 중요한 거야, 이 말이야. 알겠냐? 이걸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민주적 가치들은 똑같이 중요하다. 뭐만큼? 경제적 성공이나 어, 사람들의 사회 복지만큼이나 민주적 가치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됐죠? 자, 다시 한번 한다. 에, no 비교급 than은 뭐라고? 위에다 써놓을까? No 비교급 than은 뭐라고? A가 있고 B가 있을 때 A와 B는 둘 다 같다. 그런데 A도 그게 아니고 B도 그게 아니다. 이 말이라고. 이대로 해석하라고. 알겠지? 자, 다음. I had no sooner started mowing than it started raining. 원래는 잔디를 깎은 게 더 sooner 뭐요? 일찍 시작한 거죠? 더 얘보다. 맞아? 근데 일찍 시작했다고 할 것이 없대. 일찍 시작한 거 아니래, 얘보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얘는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잔디를 일찍 깎긴 했어. 왜? 시제를 보면 알잖아. had 피피잖아. 그럼 얘가 더 먼저긴 하지. 먼저인데 얘보다 더 빠르다고 할 게 없다 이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해석하는 게 가장 좋겠죠. 앞에 거 하자마자 어, 뒤에 거 어, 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지? 근데 엄밀하게 보면 뭐가 먼저 시작한 거야? 앞에 게 먼저 시작한 거지. 그러니까 had 피피를 썼어. 근데 먼저 시작했다. 한참 먼저 시작했다고 할 것도 없다. 둘이 같은 거지. 그러니까 앞에 거 하자마자 뒤에 거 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알겠죠? 밑에. 이건 그 유명한 고래 공식이죠. 그죠? No more. 또 얘도 표시해. No 비교급 than이 나오면 다 표시하세요. 이렇게. No 비교급 찾고 than 찾아. 그지? Than 접속사니까 앞에까지가 한 문장, 뒤에가 한 문장이잖아. 또. 맞아? 그럼 뭐야? 고래는 is a fish. 물고기다. 말도 is 뒤에 생략된 건 뭐야? 물고기다죠. 보어가 같으니까 생략한 거지. 겹치는 거는 뭐 한다 그랬어 아까 앞에? 어? 생략한다 그랬잖아. 겹치니까. 그지? 야, 근데 고래가 물고기니? 고래가 물고기야? 아니야. 맞아, 틀려? 아니래잖아. 고래는 물고기 아니야. 왜? 고래는 뭐니까? 고래는 포유류야. 포유류. 젖을 먹잖아. 그지? 그러면 말도 뭐가 아니야? 물고기가 아니지. 말도 뭐야? 젖을 먹잖아. 맞지? 그러니까 고래가 물고기가 아닌데 그건 뭐랑 같아? 말이 물고기가 아닌 것과 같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고래는 헷갈리잖아요. 물- 물에 사니까 물고기인 줄 착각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고래가 물고기가 아닌데 그건 뭐냐? 말이 물고기냐? 그거랑 똑같은 거야. 알겠어? 응. 그럼 얘도 원래 문장 뭐예요? A whale is a fish. 그지? 그 다음에 a horse is a fish. 그지? 근데 고래더러 물고기라고 하는 것은 뭐랑 같다? 말더러 물고기라고 하는 거랑 같다. 그러니까 얘도 그게 아니고 얘도 그게 아니다 이런 얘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둘 다 포유류니까. 다음, no less will you prove to lead a happy life with me than did my father with my father. 자, 이건 조금 어렵죠? 자, 얘는 no 비교급이 앞으로 도치되어서 나왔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than을 찾으세요. 이렇게. 그럼 요 앞에까지가 한 문장이야. 그지? 지금 부정어가 앞으로 나갔으니까 도치되어 있어요. 도치된 걸 원래 문장으로 바꿔 읽어보세요. 원래 문장. 선생님은 원래 문장이란 말 좋아해. You will prove. 넌 증명해낼 거야. To lead a happy life with me. 나랑 결혼하면 행복하게 살 거야. 알겠어? 근데 여기 less가 들어가 있잖아. less. 행복하게 살아, 못 살아? 못 살지 않는데. 아, 그럼 행복하게 사는 거네.
그치? 못 살지 않다며. 그치? 그럼 행복하게 사는 거지. 그럼 얘도 우리 엄마도 그러면 did 똑같이 했대. 어, did는 뭘 받아요? 해피 라이프를 산 거죠? 그죠? 어, 해피 라이프를 엄마도 우리 아빠랑 같이 이렇게 해피 라이프 살았대. 우리 엄마처럼 너도 행복한 여자가 될 거야. 나랑 결혼하면. 이 얘기야. 이해했니? 어? 선생님 여긴 X 쳤는데 왜 여긴 동그라미 쳐요? 아씨. 이것도 헷갈릴까봐 다시 해줄게 그러면. 행복한 삶을 사는 걸 증명해낼 거래. 그지? 증명할 거래 못할 거래? 못할 거래. 그지? 못하는 게 아니래. 그럼 증명한다는 거잖아. 이것도 마찬가지고 엄마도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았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일단 뭐다? 앞에 거 뒤에 거 똑같다. 그러니까 너도 우리 엄마랑 똑같이 될 거다. 해피할 거다. 알겠지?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no 비교급 구문은 다 마무리했어요. No 비교급은 나올 때마다 항상 어? 핵심은 뭐야? 똑같다 이거야. 똑같다. 앞에 거랑 뒤에 거랑 똑같다. 자, 아, 비쓰리. 자, 이번에는 as와 than 뒤에서 대동사를 사용해서 도치를 한다. 자, 우리는 이제 as 원급 as 하고 또 이제 비교급이 나오면 than이 나오죠. 근데 이게 접속사니까. 그지? 접속사를 했죠? 원래 문장 두 개가 연결된 거라 했잖아. 어. 그러면 이제 주어가 동사가 나올 텐데 앞에 거랑 뒤에 거랑 똑같으니까 이 동사를 똑같이 대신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대동사가 앞으로 오고 뒤에 주어가 이렇게 오는 경우가 많아. 자, 이런 사건 언제 벌어지느냐? 특히 이 주어가 길 때. 영어는 긴 걸 뒤로 보내는 거 알죠? 그리고 대동사는 동사를 앞에 거 대신해서 썼으니까 짧겠지? 얘는 짧아. 그러니까 짧은 게 앞에 오고 긴 게 뒤에 오고 이런 구문이 종종 있더라. 알겠지? 이게 문법 문제 나오면 많이 틀리거든요. 특히 일 학년들. 어? 대동사의 출제 포인트는 두 개지. 첫 번째는 뭐야? 대동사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푸세요. 비동사냐, do동사냐. 앞에 있는 동사 비동사면 뒤에 있는 동사도 비동사. 앞에 있는 동사 일반 동사면 뒤에 있는 동사도 do동사. 두 번째, 수를 따져보세요. 수. 수는 이 동사의 수는 누구랑 맞춰야 돼? 당연히 이 뒤에 있는 주어랑 맞춰야 되겠지. 주어가 뒤에 있는 걸 알고 있니? 를 묻는 문제야. 알겠냐? 수 맞춰보시고 그 다음에 어, 시제.
시제도 문맥에 따라서 적절하게 맞춰보시면 됩니다. Obesity, 뭐가? 비만은 contributes to, 기여한대. Diabetes. Diabetes는 뭐야? 당뇨죠. 이제 비만하면 당뇨 걸린다는 얘기야. 근데 more가 들어갔어. 더 많이 기여한대요. Than 뭐보다? Inactivity. 운동을 안 하는 것이 그러한 것보다. 그럼 여기서 does는 뭘 받는 거야? Contributes가 일반 동사니까 do로 썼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does가 받는 건 contribute만이 아니라 contribute to diabetes, 이게 전체를 다 받는 거야. Inactivity contributes to diabetes 하는 것보다 obesity contributes to diabetes 하는 게 더 많다. 알겠지? 원래 문장 만들어 그래서 두 개의 문장이 완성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음, 여기서 한 가지 더. 대동사는 동사만 받는 게 아니라 동사 뒤에 이어지는 구조까지 다 받는다. 알겠어? 우리 대명사 할 때도 그랬잖아. 대명사는 명사만 대신하는 게 아니라 명사구 전체를 다 대신한다 그랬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Never before and never since has the quality of monumentality been achieved as fully as 음, it was in Egypt. 자, 얘는 술, 수능 기출 문제였습니다. 수능 기출. Never before, 그 전에도 그런 적이 없었고, never since, 그 이후로도 그런 적이 없었대. 어? 그 이후로도 그런 사람은 없었고, 그 이전에도 그런 사람 없었고, 그 이후로도 그런 사람 없었다 쳐봐. 그럼 이 사람이 유일한 사람이잖아. 이해돼? 이순신 장군 같은 사람은 그 이전에도 없었고 그 이후로도 없었다. 그 말은 뭐야? 이순신 장군 최고다 이가. 맞지? 음. 부정어가 지금 앞으로 나오니까 도치됐네요. 조동사, 주어. 그 다음에 이제 피피가 나와야 되겠지? have 피피. 그죠? Been achieved. Quality. 수준, 질 이런 뜻이죠. 자질. Of monumentality. Monumental 하게 되면은 뭔가 기념할 만한 이런 뜻이거든요. 기념비적인. 그러면 기념비적인 속성이야. 명사야. 그지? 그럼 위대함이겠죠. 위대함. 대단함. 훌륭함. 이라는 quality가 has been achieved. 달성된 적이 없어. 지금까지 쭉. 그죠? As fully. 똑같이 완벽하게. 뭐만큼? 이, it 가리키는 건 이 quality입니다. 그죠? 이 quality가 monumentality라는 이 quality가 이집트에서 뭐 되었었던 것만큼? 달성되었었던 것만큼. 얘는 원래 그러면 동사가 지금 대동사로 썼지만 풀어서 쓰면 뭐겠어요? Was achieved 겠죠.
알겠습니까? 얘는 대동사 도치를 했어요, 안 했어요? 얘는 대동사 도치를 안 했어요. 왜? 주어가 짧으니까. 그래서 주어 대동사 도치는 꼭 하는 꼭 해야 된다는 아니에요. 주어가 길 때 주로 할 뿐이지 반드시 해야 되는 도치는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도치는 반드시 해야 됩니까? 이렇게 부정어가 문 뒤에 오는 도치는 반드시 도치가 이루어져야 되겠지. 그죠? 얘는 반드시 해야 되는 도치고 여기 있는 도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제 수능에서는 질문이 뭐였느냐면 이게 did로 나왔었나? 아마 그럴 거예요. 이게 did. 아니죠. did 아니죠. was achieved 된 거죠. 알겠어? 그럼 이 말을 풀어서 하면 뭐야? 이집트에서의 여기서 지금 문맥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 미술과 관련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이집트에서 monumentality라는 그 quality가 달성된 것만큼 그 이후, 이후로도 그 이전에도 없었다 이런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뭐가 최고다? 이- 이집트에서 예술이 최고였다. 예술이었는지 뭔지 모르겠어. 어, 아무튼 문맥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집트 예술 최고였다 이런 얘기입니다. 좀 어렵죠, 이런 것들은. 그죠? 어, 똑같이 완전하게 달성된 적 없었다. 이집트에서 이것이 달성됐던 것처럼. 대동사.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부정구문이 아니고 어, 비교구문을 마무리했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잠시 쉬었다가 부정구문을 쫘라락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합시다.